어, 안녕, 얘들아. 어, 오늘은, 어, 최근에 다 읽은 노자의 도덕경에 대해서 내가 느낀 바를 한번 읊어보려 한다. 먼저, 노자는 자연주의적인 철학사상을 가졌다. 성은 이씨이며 키가 커서 이름, 아, 귀가 커서 이름을 귀자를 썼다고 한다. 지도자는 물과 같은 성질을 가져 모든 것을 품을 수 있으며 유연해야 한다고 하였다. 그리고 사람과 생명의 소중함을 도덕경에서 가르치고 있다. 전쟁에서 이겨도 좋아하지 말 것이며 전쟁에서 이긴 것을 좋아한다면 단지 살인을 즐기는 것일 뿐이다 라고 하였다. 그리고 세상에 도가 있으면 잘 달리는 말도 똥수레를 끌지만 세상에 도가 없, 없다면 군마가 되어 전쟁터에서 새끼를 낳게 된다고 하였다. 만족할 줄 모르는 것보다 더 큰 화는 없으며 얻겠다는 탐욕보다 더 큰 죄는 없다고 하였다. 그러므로 만족할 줄 아는 경지에 오르면 늘 만족하며 또 영원히 만족한다고 노자는 말하였다. 이상 내가 읽은 노자의 도덕경을 마치도록 하겠다.